자, 에프엑스가 지금 t를 경계로 해서 하나는 일 차 함수고 하나는 이 차 함수야. 근데 저 에프엑스의 절대값 그래프가 연속이 될 수 있는 t값을 잘 찾아보래. 응? 그럼 이거 조금 전에 했던 그 수능 문제 갈아타기 상황하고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잘 봐봐. 그래프를 내가 두 개를 동시에 같이 그려볼게. 자, 지금 이 차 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어서 얘가 지금 일에서 만나고 사에서 만나. 그치? 자, 그 다음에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은 지금 요 지점을 지나는 일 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 여기까지 되죠? 자, 근데 절대값 그래프를 생각하라 그랬으니까 이거를 지금 꺾어 올린 거잖아. 그치? 그럼 요 그래프를 내가 둘 다 꺾어 올려볼게. 자, 이 차 함수는 요렇게 꺾어 올라갈 거야. 이게 이 차 함수고, 그치? 그 다음에 일 차 함수는 여기서 이렇게 꺾어 올라갈 거야. 이런 식으로 지금 그려지잖아. 그치? 어? 자, 근데 봐봐. 여기서 지금 적당하게 t를 선택을 해야 하겠는데 이게 연속이 되게 선택을 하래. 그럼 갈아타기를 할 때 어디서 갈아타기 해야 돼? 노란색 그래프랑 주황색 그래프가 만나는 점에서 갈아타기 해야 되지. 그치? t가 만약에 이런 데서 있으면 이거 갈아타기 하면은 얘들아 무조건 불연속 나오지. 어? 방금 수능 문제하고 원리가 똑같아. t는요, 얘네들이 만나는 요 점에서 갈아타거나 여기서 갈아타거나 여기서 갈아타거나 셋 중에 하나만 갈아타야 된다고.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t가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해봐. 여기가 t야. 그러면 우리 함수는 어떻게 되냐면 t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요 일 차 함수의 절대값 그래프가 이렇게 오다가, 그치? 그 다음에 일보다 클 때, 아, t보다 클 때는 이 차 함수의 절대값 그래프 이렇게 그리란 얘기거든. 그래야 요 지점에서 내가 일 차 함수에서 이 차 함수를 갈아타도 끊어짐이 안 생기잖아. 이해돼? 원리가 아까 그 수능 문제랑 똑같죠? 어? 그럼 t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일단 하나는 확정이야. 자, 여기가 아까 일이었으니까 t는 일에서 갈아탈 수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요 지점은 이제 이 차 함수를 꺾어 올린 거하고 일 차 함수의 교점 구하시오지. 되죠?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자, 지금 이 차 함수 꺾었으니까 부호 바뀌어서, 자, 얘, 얘하고의 이제 교점을 구하시오고, 그럼 넘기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 되는데, 요거 지금 일은 아까 앞에서 우리가 선택을 했으니까 요 자리는 이제 t값이 삼일 거야. 그지?
되죠? 이해되고 있냐? 자, 그 다음에 요 지점은 일 차 함수랑 이제 이 차 함수를 꺾지 않았잖아. 그럼 원래 이 차 함수하고의 교점을 찾으시오니까 그럼 이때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가 돼서 요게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오. 요것도 마찬가지 티 오 선택하시면 되니까 요렇게 세 개가 제가 연속이 되도록 하는 t값이 된다고. 되시죠? 문제 완전 똑같아. 아까 거랑. 자, 그래서 답은 구가 될 거야. 여기까지 되죠? 이해됐어? 응? 자, 그래서 이번 주에도 이제 숙제를 좀 잘 해갖고 오시고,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이번 주 과제였고, 자, 그 다음에 분기별고사 시험지 꺼내봐.